쇼핑몰을 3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최근에야 깨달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뭐 유튜브나 아니면 뭐 SNS 그런 곳에 이제 자신의 노하우를 판매하는 판매자분들이 굉장히 많죠. 근데 노하우를 왜 판매를 할까요? 결국에는 돈이 필요해서거든요. 돈 더 벌라고 자기 시간 써가면서 자기 노하우까지 팔면서 왜 굳이 이런 짓을 하겠냐고. 결국에는 돈을 벌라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아니면은 사업가들은 돈이 안 들어오는데 뭐더러 움직입니까? 뭐 강의를 듣고 뭐 전자책을 읽고 좋아요. 저도 다 해봤고 뭐 강의도 들어봤고 전자책도 뭐 비싼 거 뭐 몇백만 원어치 다 긁어봤고 하면서 느낀 건 결국 그 사람들의 노하우다. 물론 이걸 가지고 우리 쇼핑몰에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. 뭐 광고 돌리는 법, 제품 소싱하는 법, 또 상세 페이지 만드는 법, 뭐 메인 이미지는 어떻게 설정을 할 거고, 뭐 중국에서 어떻게 사입을 할 거고, 뭐 대량 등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상품 업로드를 하는지 <clears throat> 뭐 그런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내가 결제하고 내가 보는 요 강의랑 요 전자책은 나만 볼까요? 아니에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볼 거예요. 나 이외에도 뭐 경쟁사들이 있겠고 뭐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많이 본다는 거죠. 같은 노하우, 같은 내용을. 그게 결국에 의미가 있을까요? 어차피 내 노하우도 아니고 그들의 노하우를 돈을 내고 우리가 받은 건데 일시적으로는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근데 결국에는 사업은 장기적으로 저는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일시적으로 뭐 돈 벌 거 아니잖아요.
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자신이 제품을 판매하는 방식이나 고객을 대하는 방식, 그리고 뭐 광고를 돌리는 방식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쇼핑몰을 운영하는 거, 쇼핑몰 이외에도 마찬가지예요. 뭐 음식점을 하든 뭐 옷가게를 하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테스트, 그 다음에 확인, 그 다음에 확인이 됐으면 좀 공격적으로 진행하는 거. 일단은 테스트라는 거는 결국에는 1차원적으로 가설을 세워야겠죠. 뭐 이건 이렇게 팔릴 것 같고 이런 상세 페이지는 이렇게 기획을 하면은 팔릴 것 같다. 근데 뭐뭐 할 것 같다는 확실한 게 아니니까 결국엔 우리가 이 테스트를 진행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. 요 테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1번에서 2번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돈과 시간은 무조건 듭니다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돈과 시간을 드는 걸 아까워해요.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듣고 뭐 전자책을 보고 이것도 안 되면은 나가죠. 그만둔다는 얘기예요. 저는 뭐 어떤 일이든 쇼핑몰을 떠나서 어떤 일이든 다 요런 비용이 드는 시간과 돈을 견뎌내기에 그거를 확인을 했고 확인된 거를 공격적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돈을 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러한 3단계의 프로세스가 없이 뭐 무자본, 소자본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? 뭐 가능은 하겠지만 전 무자본은 소자본을 불러오고 소자본은 중자본을 불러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결국에는 거기서 거기 먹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실제로 저도 무자본 창업이라는 후킹에 혹해서 이 쇼핑몰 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지만 하면 할수록 필요한 게 요 돈이더라고요. 돈이 있어야 돈을 불러오고 또 그 돈 또 돈을 불러 일으켜서 처음에 요 작았던 돈이 점점 커져서 결국에는 큰 돈이 되거든요.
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은 요만한 돈이겠죠. 요 조그만한 돈으로 여기까지 가는데 요 과정을 생략을 하고 눈덩이가 이렇게 한 방에 커질까요? 뭐 말이 안 되겠죠. 요 작은 눈덩이에서 요 눈덩이까지 가는데 분명 시간과 추가적인 돈이 필요할 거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일 테고 여기도 마찬가지일 테고 여기도 마찬가지일 테고. 내 돈을 인풋하지 않고 큰 돈을 불러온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결국에 여기 쇼핑몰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하다는 거. 뭐 요 돈이 없이 뭐 무자본 저자본으로 이제 창업을 할 수 있겠다. 창업은 다 하죠, 누구나. 당장 내일이라도 사업자 더 만들어서 통신 판매업 추가하고 이렇게 해서 만들면은 뭐 일주일 안에도 몇 개라도 더 만들죠. 창업은 누구나 하는데 결국 중요한 건 유지다. 이 유지는 남의 노하우가 아니라 시행착오, 돈과 시간을 들여서 경험한 요 시행착오가 큰 돈을 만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지금 요 과정을 지금 경험을 하고 요 과정을 겪고 있는 과정에 있고 계속 요 테스트 확인, 뭐 잘 되면 공격적 진행을 하고, 남들이 다 아는 방법으로 하게 되면 결국 남들과 똑같은 돈을 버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나만의 노하우, 내 경험을 살린 노하우는 하루아침에 나오진 않고 결국에는 이 돈과 시간이 필요하다. 그러니까 오늘 얼마를 벌었든 중요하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이 목표를만 바라보고 계속 요 3단계 프로세스를 실행을 하라는 겁니다. 뭐 제 수준에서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 뭐 말이 될 수도 있고 말이 안 될 수도 있겠죠. 받아들이는 거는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차이니까. 요 1단계, 2단계, 3단계도 제 방법일 수가 있어요. 뭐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저는 그 방법을 고수할 거고, 요 방법도 계속 진화를 하겠죠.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강의, 전자책에 맹신하지 말고 그런 것들을 봤으면 내 것으로 만들어라. 이거를 참고를 해서. 분하지 않습니까? 그들은 자신의 노하우를 팔아서 돈을 벌고 우리는 돈을 내고 하는데 그들한테만 의지하는 게 화나지 않습니까? 전 너무 화가 나서 그래서 이 방법을 생각을 해냈고, 남들과 다르게 더 많은 돈, 더 성장하는 방법은 이 세 가지 방법밖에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방법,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자신의 사업, 자신의 쇼핑몰, 자신의 브랜드에 한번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